샬롬, 반갑습니다. 선명한 심리상담 TV의 이선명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가 커플 관계의 예비부부에게 필요한 사항을 점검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은 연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전 고려사항 중에 커플의 나이, 연령은 어떻게 정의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배우자나 혹은 연인 간에 어느 정도 나이 차를 가지고 계십니까? 혹은 어느 정도 나이 차이가 소통과 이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동갑일 경우에는 싸움이 잦다. 물론 통계적으로 나와 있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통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커플 사이에서는 어떤 관계와 기간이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커플 사이에서 가장 안 좋은 나이 차이를 7살이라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7살의 나이 차이에는 의미가 존재하는데요. 우리의 니즈라고 하고 문화에 대한 우리 스키마, 삶의 도식 틀이 만들어지는 시기는 바로 대학생 시절입니다. 그런데 7살 차이가 난다면 대학의 문화가 완전히 바뀌는 서로 다른 정점에 서 있는 문화를 체험하기 때문에 함께 문화 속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기 어렵고 이야기를 하거나 대화를 하거나 서로 관계된 말들을 나눌 때 어려움이 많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살 나이 차이가 난다면 그 이상의 나이 차이는 조금 서로에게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며 서로를 향한 배려와 노력이 요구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들 얘기하고요. 통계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나이 차이가 너무 어린 커플, 둘 사이 관계가 아니라 두 사람 다 20대 초반일 경우 혹은 너무 만혼일 경우 40 이후 하든 40 후반대 거의 50에 가까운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될 경우에 일반적인 30, 40대 초반의 결혼보다는 훨씬 이혼율이 높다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했을 때는 어떤 문제에 관해서 해결하려는 노력보다는 감정이 앞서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서로의 감정 싸움, 헤게모니 싸움 때문에 극복하기 어려운 상황에 도달할 수 있죠. 또한 너무 만혼에 결혼하면 쉽게 포기하는 현상. 왜냐하면 혼자가 익숙해졌기 때문에 둘이 함께 했을 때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보다는 다시 혼자로 돌아가는 것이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적정 나이가 있을까요? 물론 결혼의 정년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나이가 몇 살이 좋다라는 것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큰 의미도 없습니다. 다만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나 특히 7살 이상 차이가 나거나 너무 어린 나이에 혹은 너무 만혼에 결혼하게 되면 서로가 위기와 어려움, 좋을 때에 문제가 없겠죠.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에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우리가 정해진 시간 안에 그 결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우리 안에서 서로의 나이 차이나 연령 차이 혹은 시간대 차이를 잘 고려해서 연인이 결혼으로 발전하는 과정 중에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남자나 여자, 내 연인이 세대 차이를 극복할 만한 센스와 노력이 있고 또 너의 차이가 작더라도 결혼에 대한 상황에 대한 진실성과 진지함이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통계학적, 결혼 전 고려사항에서 통계학적 구조상 나이가 너무 많거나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혹은 나이 차이가 7살 이상 나이 차이가 났을 때는 리즈 시절, 대학의 문화가 완전히 다른 문화로 됐기 때문에 서로가 문화의 차원에서 서로의 공유되고 하나 되고 공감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나이 차이들이 나중에 불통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은 결혼 전 고려사항 중에서 연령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연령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어떤 관계가 좋냐기보다는 우리가 너무 어리거나 너무 많거나 너무 나이 차이가 나는 그런 위험한 연령을 피해서 되도록 저희가 조합해서 긍정적이고 건강한 연인관계와 결혼으로 발전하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고요. 혹은 그런 관계가 있다면 삶에 대한 자세, 그 연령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려움, 위험을 감수하거나 극복하려는 서로 간의 노력과 의지를 보였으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커플과 연인, 예비 부부들이 나이 때문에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위험할 수 있는 세 가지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늘 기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행복한 하루 되세요.